야, 나 초대해줘.
지산 차이, 지산 차이.
아, 야, 야, 야.
야, 인구 나 받아.
야, 우성. 나 다섯 명 죽였다.
어, 지산이가 더.
어, 얘들아, 형이야.
진짜인 줄 알았다.
나이스! 나이스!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이제.
가야돼 가야돼 가야돼. 가면서 해 민승?
아니, 나 가면서 안 하게.
나
얘들아, 우리 다 우리 다 같은 캐 하자.
야, 에코레모 가자.
아, 얘, 야, 더그 가자, 더그.
현우?
이렇게 나대지?
야, 이 프리모가 제일 좋아.
아, 씨, 알아서 할게. 포코로 가자.
나 지랄.
아, 빨리 포코나 해.
오케이. 재미없다.
아, 존나 재밌는데.
나이스, 지산.
오, 야, 좀 다 이거 하자. 야, 가자, 가자.
야, 날 따라. 야, 나를 따르라. 야, 나를 따르라.
야, 인구만 준비하면 돼, 인구만.
야, 야, 다가, 다가.
야 민크 뻐크마.
야, 나랑 똑같이 해.
야, 아이 민크, 이 씨발 이거 들고 준비나 해, 이 새끼야.
야, 나랑 똑같이 해.
야, 근데 앞에 오십 분 그게 생겼는데?
야.
오성알?
야, 축구잖아. 공만 뺏어.
오케이, 아니, 그럼 이거 끝나고 좀 이따 가자.
아, 못비싸. 야, 나만, 나만 좋은 스킨이야.
근데 한 시간 기다려야 돼.
야, 공만 뺏어.
아, 오십 분이 남았다고?
어.
뭐야 이게? 뭐하는 게임이야? 이거야?
야, 내가 들어갈게. 어.
습격해, 씨발.
뭐야 에이아이 누구야?
야, 다 죽여! 다 죽여!
습격, 씨발.
오.
야, 골키퍼, 야, 골키, 야, 골키퍼 누가 할 거야?
골키퍼가 필요해. 다 그냥 공격 가.
아, 깜짝.
야, 줘봐. 잉.
오케이.
야, 저거 왜 이렇게 세?
아 씨발.
아, 야.
야, 얘들아, 왼쪽, 왼쪽.
뭐야?
야, 공 어딨어?
어?
아래, 왼쪽, 아래.
야, 잠깐만 뭐야 이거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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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, let's go. 에이아이 뭐하는 새끼야?
에이아이 누구야?
나, 나 잘하고 있는데.
아니, 그.
아니.
야야야, 공, 야, 왜 이래, 왜 이래, 막아.
야, 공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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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크, 야, 민크, 민크!
야, 뭔, 뭔 수비를 세 명이서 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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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수비, 야, 내가 수비 세 명 끌었어.
아, 죽었어. 좀 개사기야, 저거.
야 앞에 두 명 죽였다. 누나 알아서 해.
지산이 오빠!
아, 뭐야, 오늘 생일 빙수였어?
야, 에이아이, 저, 저 새끼.
어.
아, 좆도 못하네.
아이씨. 야야야, 막아, 막아.
그렇지.
그 꼰대요.
오.
어씨, 좋, 나 존나 못했네.
윤정녀.
아, 알아서 할게.
아.
아니, 우리 팀 왜 저래, 불.
야, 치고 나간다, 치고 나간다, 상대. 야, 씨발년 죽여버려, 그냥.
가자, 가자. Let's go, let's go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공 뺏고.
야, 공조, 공조. 아이.
야, 하이버스.
어, 어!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씨발, 어.
나한테 공 줬어야지.
야, 막아, 막아, 막아.
이게 바로 민폐
뭔 게임이냐, 이게 도대체.
이게 그거? 어.
막아, 막아, 막아.
야, 레온 누구야, 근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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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온, 운석이, 운석이, 운석이.
오, 씨.
나, 나, 나 레온만 죽일게.
나이스.
아이, 왜, 왜, 왜 이렇게 못, 아이고, 지산이 벽을, 아이, 왜, 왜, 왜 이렇게 못.
야, 공, 야, 공 지켜! 공 지키라고!
형, 형, 형이 보여줄게!
민기가 공 지키라고!
형이 보여줄게! 여기! 여기! 여기!
아!
안 됐다, 야, 쟤네가
야, 백준석이
Nice nice.
내가
넣었어.
맞지?
야, 들어가 들어가.
Nice.
내가 그냥 드리블러 메시요 이 씨보롬들아.
내가 동걸 거 뺏어가지고 내가 넣었어.
뭐가 어떻게 들어간 거야? 야, 왜, 왜 지산이밖에 안 나왔어?
왜 나밖에 안 남았어?
아니, 우리 다 못생겨서 그런 것 같아.
아, 우리 하나 불 있잖아.
그니까.
아, 불 때문에 그런데.
불 저거 에이아이 아니야?
맞아. 아이, 궁 안 썼어.
아 진짜 지오.
아이, 콜레트 어떤 더러운 놈이냐?
야, 줘, 줘, 줘. 밍클. 아, 달라니까.
까비 까비. 아, 너 죽였네.
야 버티기만 해.
야야야.
들어가야 돼.
버티기만 해.
여기.
야, 이거 재밌다. 야, 이거 이거 하자, 우리. 재밌는데, 오늘? 한 판 더 하자.
아이씨.
보내버려 그냥. 오늘 생일. 나이스.
아이,
야, 궁금하.
아야 이렇게 미끄러워.
아 중국인. 오케이 나이스.
나이스.
아, 근데 나쁘지 않았어.
오케이.
오케이
상당히 나빴어.
나 십육 킬 했는데 나?
오케이 물품기 게임.
야, 나 내가 제일 잘했잖아 이 새끼들아.
어 데뷔.
죽여봐 이 새끼들아.
야, 야, 잡고 느리게 하고.
야! 맥스 나왔다!
죽여봐 이 새끼들아. 먹고.
그러자.
야, 아, 어디 갔어 우리 팀.
응, 죽였어. 죽, 죽여버렸어.
야야야야, 우리 우리 뭐해?
야, 그냥, 그냥 들어가.
죽여버렸어.
개쎄.
야, 야, 궁극기 준비 완료.
어 씨발.
자, 한 번 더.
어 씨발.
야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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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뭐야?
안 돼.
어, 뭐야?
안 돼.
형 왔어, 형 왔잖아, 형 왔잖아.
가자.
야, 너, 너, 야, 야.
너, 너, 너. 나이스. 아, 그냥 가, 가제 날렸어, 씨발.
아 씨발.
야야야.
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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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나이스 힐.
어, 어디 갔어?
다 정리했는데.
이모지.
나이스.
나이스, 야, 야!
야, 내가, 내가. 야,
레전드! 세, 세, 세 명 끌렸어.
미쳤다.
씨발.
뭐하냐 이 새끼? 에휴.
아유, 역시 중국에. 야, 들어가야지, 지사마!
죽어주시고요.
들어가야지!
메시, 메시.
뭐냐.
아야, 저기 그거 나왔다. 그 뭐지, 풍선맨.
좆됐다, 상대.
근데
야, 존나 많이 달려. 야야야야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, 야, 돈 던져, 돈 던져, 씨발, 돈 던져.
야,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. 야, 녹는다.
야, 이 새끼들아, 돈 던져.
야, 야, 새끼 녹는다.
돈 던져.
야, 이거 기다려.
이게 돈의 힘이다, 이 새끼들아.
뭐야?
이게 자본주의야. 야, 우리 팀 왜 여기서. 아, 장애인 새끼.
야, 궁극기 채워준 사람. 야, 궁극기 채워줬어, 날려.
나이스, 야, 죽여버렸어, 씹새끼들.
맞아줘, 맞아.
이연궁. 아, 삼연궁 쓸 수 있었는데.
아, 정말.
아, 밑에 밑에.
없잖아. 있네? 김동건 씨가.
왜 꼽냐, 씨발?
<laughs> 공
어, 존나 꼬아.
미안하다?
가져와.
<laughs> 아씨.
공 가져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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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극기.
내가 가고. 아, 너네 앞으로 가 있어.
죽어, 이 새끼들아.
너네 앞으로 가 있어.
쭉!
공 가져와.
오늘 생일 누구야?
나야.
야!
야, 야, 공준비.
그냥 패갈 걸. 버티기만 해. 아 에이아이 존나 못해.
<laughs>
야, 공 계속 나오는데?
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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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스.
야야 막아 막아. 뭐야?
아이, 밍크젠더박 이 새끼 뭐해?
오케이, 멋있어.
오! 뭐야 뭐야, 지산이가 넣었는데? 너 뭐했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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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극기, 야, 궁극기, 궁극기.
왜냐면 공 아끼려고 그냥 몸빵 하려고.
쳤, 쳤, 쳤.
빵이요.
미안해요.
넌 어쩌라고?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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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해, 얘 뭐해, 얘 뭐해, 얘 뭐해, 얘 뭐해, 뭐해?
야, 못 깼냐?
나이스!
와! 백준성 뭐해? 백준성 뭐해?
어, 나 스타 플레이어.
아이고야, 야야, 가자 가자. 공격군단 씨발.
아, 별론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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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방어, 방어 같은 거 없어. 야, 우리 방어 같은 거 없어. 보내. 야, 버려.
야야, 다 같이가 상남자 특이야. 상남자 특. 야 씨발, 가 가 이거 세팅도 다 똑같네 이 새끼들.
들어가, 들어가. 야, 야, 나랑 똑같이 해, 나랑 똑같이 해.
야, 다 똑같아 세팅 미친.
백준.
아, 그치.
아.
야, 야, 준성이만 노려. 야, 우리는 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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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해.
야, 원 뭐야? 야, 원 뭐야, 원.
야, 야, 가족형, 가족형.
어, 뭐야? 씨발 들어가.
야, 우리 원 왜 이렇게 많아?
야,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어디 갔어?
야, 이 개.
야, 방어해, 방어해, 방어해.
아니, 야, 이 새끼들아.
넣어야 된다고.
나이스.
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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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아. 씨발 들어가. 납치해 이 새끼들.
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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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
궁 노다지요?
존나 빠르게 가기 좋아.
야, 지사이 제대로 들어갔다.
넣었어, 넣었어.
아.
야, 우리는, 야, 이미 우리는 방어를 넣었어.
야, 우리 팀 있잖아, 우리 팀 있잖아. 아 씨발.
아니, 너네 뭐해?
야, 야, 우리 재밌었어, 근데 솔직히.
야, 애...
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어. 야 이거 오, 야 오 대 사인데 지면 문제 있다.
야, 존나 나쁜 새끼야, 이거 씨발.
먹고 와서 왜 튕겨?
야, 야, 야 튕겼어.
나 튕겼어, 나도 튕겼어.
뭐야, 나 튀겼어.
나 튕기.
어, 너 튀겼어!
어.
야, 빨리 들어가, 빨리.
어, 아싸.
아, 시작 안 했어. 야, 이거 오 대 사인데 지면 문제 있다 얘들아.
야, 김동아 포켓몬고 들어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하나, 하나 냅뒀어, 하나.
그딴 걸 누가 해?
우리 엄마는 안 하셔.
야, 누구 나갔어.
됐어, 됐어, 됐어.
아, 김동건 외추방. 야, 씨발 이게 맞아?
어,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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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, 아니야. 야, 야, 방장 누구야?
당장 나야.
야, 줘봐 이거. 아이, 봐봐. 주 지산이의 오, 오락기를 뺏어가지고 얘를 데려와.
아니면 너네끼리 삼 대 삼 해. 야, 백준성 너 배틀 뜰래?
이 새끼 왜 안 변경이 안 돼?
야, 야, 나 나갈래.
야, 나도 나갈래. 야, 그거 꺼봐.
나도 나갈래.
야야야, 한 시 칠 분하고 한 시 이십육 분인데.
아, 나, 나 나갈래 그럼. 끝났어.